아모스 7장 우리 7절에서 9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가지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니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되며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라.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하나님이 하나님을 찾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의 심판의 말씀을 전하게 되는데, 5가지 재앙의 심판이 내리게 되는데, 그 첫 번째가 이제 메뚜기 재앙입니다. 그 환상을 아모스에게 보여주실 때 아모스가 그 심판에 대한 환상을 보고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죠. 이 백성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간절하게 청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 뜻을, 재앙을 내리기로 했던 그 뜻을 돌이키시는 것을 보게 되는데, 저는 바라기는 우리가 아모스 선지자와 같이 이 시대 가정과 교회와 이 땅의 모든 백성의 구원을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세 번째 재앙에 대한 환상인데 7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가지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아멘. 주께서 손에 뭐를 잡고 계세요? 다림줄을 잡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다림줄이 뭐예요? 다림줄은 보통 이렇게 건축할 때 이렇게 실줄에다가 이렇게 추를 달아가지고 이게 이제 선이 맞는지 기울기가 맞는지 측정하는 그런 도구입니다. 요즘에는 다 레이저로 돼 있잖아요. 요즘에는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 보니까 레이저로 다 잽니다. 레이저로 딱 하면 이게 수직이 맞는지 수평이 맞는지 이 길이가 몇 센치고 높이가 몇 센치인지를 요즘에는 레이저로 이렇게 딱 놓으면 다 알아서 자기가 측정해줘서 참 세상이 많이 편해졌죠. 옛날에는 그 실로 해서 다 측정을 합니다. 지금 하나님이 다림줄을 손에 잡고 뭐 하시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죄가 어떤지를 측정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다시는 그들의 죄를 용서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이요, 우리의 죄를 다림줄을 가지고 측량하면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오늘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의 죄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이제 그 다림줄로 그들을 용서하지 않겠다 말씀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9절 있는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되며 이스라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라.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삭의 산당과 이스라엘의 성소들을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파괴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 그래요? 그곳이 하나님을 예배해야 될 자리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이방 우상을 섬기는 자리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을 다 치고 마지막에는 누구의 집을 치겠다는 거예요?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말씀하는 거예요. 여로보암이 누굽니까? 이스라엘의 왕이죠. 이스라엘 나라의 왕국을 치겠다 말씀하는 거죠. 일종의 어떻게 보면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고 계시는 건데, 아모스가 이제 그 이스라엘 땅에 임할 심판을 전하고 있는데, 이제 오늘 그 본문에 보면 아주 특별한 사건이 하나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 베델의 제사장이었던 아마샤라는 사람, 제목에 보면 오늘이 이제 아모스와 아마샤인데, 그 아마샤가 아모스 선지자를 이야기를 듣고 다 보니까 어때요? 기분이 화가 나지. 이스라엘 땅이 멸망을 당한다는 그 말씀을 듣는데 화가 나고, 그때 아모스에게 이렇게 불러서 이야기합니다. 12절에서 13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견자여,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임이니라. 아멘. 지금 아마샤, 베델의 제사장이었던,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제사장이었던 아마샤가, 사실 아모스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유다 사람입니다. 유다 땅에 있는 사람. 유다에서 목자였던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지금 이스라엘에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마샤가 뭐라고 하냐면, 너 빨리 도망가. 도망가라는 건 뭐예요? 너 지금 가지 않으면 죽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빨리 도망가서 너 다시는 여기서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말라는 거예요. 유대 땅에 나가서 전하라는 거예요. 다시는 베델에 오지 마. 베델에서 그 말씀 전하지 마. 지금 제사장이, 이스라엘의 제사장이 지금 아모스에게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일종의 이제 협박이죠. 우리가 이제 전도하다 보면 그런 경우를 만날 때가 있어요. 너 여기서 전도하지 마. 왜 이런 데서 이런 거 하고 있냐고 막 지나가는 사람 중에서 막 그렇게 막 욕하고 가는 사람도 있고, 왜 이런 걸 하냐고 막 뭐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제가 이렇게 사강에서 이렇게 전도하다 보면 느끼는 거는, 그래도 여기 분들은 되게 신사적입니다. 막 그렇게 막 뭐라고, 뭐 자기는 그냥 불교 다녀요 그러면서 이제 피하고 가는 사람은 있어도, 막 여기서 왜 이러고 하느냐고 막 뭐라고 하는 사람은 저는 아직 만나보지는 않았는데 우리가 복음 전도하다 보면 이런 분들을 만날 수 있죠. 오늘 아모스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이유로 너 여기서 전하지 마, 이 얘기를 지금 들을 때 아모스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14절에서 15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양떼를 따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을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아멘. 지금 아모스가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누구라는 거예요. 누가 아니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선지자, 저는 선지자가 아닙니다. 선지자는 뭐냐면 원래는 진짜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전하는 사람이 선지자인데 그 당시 이스라엘의 선지자는 누구냐면 말씀을 받아 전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돈을 받고 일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냥 성소에, 이방 성소에서 돈을 받아서 그냥 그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이제 선지자인데 직업적인 선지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나는 직업적인 선지자가 아닙니다. 나는 목자이지만, 나는 뽕나무를 재배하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주셔서 내가 지금 이 말씀을 전하기 위해 이 땅에 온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 소명자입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요즘 말로 얘기하면 돌직구를 날리는 거예요. 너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운운하고 있는데 너는 그냥 돈 받고 지금 이방 신원에서 얘기하는 선지자 아니냐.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하나님의 소명자야. 그러니 너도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참 아모스라는 선지자가 얼마나 담대합니까? 그 당시 목자, 뽕나무에 올라가서 그 알바하는 목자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천한 사람들입니다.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신당에서 일하는 사람이면 고위 지도자입니다. 그 사람을 향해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소명자야. 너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는, 어떻게 보면 복음의 담대함도 있고 어쩌면 생명을 거는 어쩌면 충성스러운 모습을 보였던 게 아모스 선지자였음을 보게 되고, 하나님은 이런 자를 통하여 시대적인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바라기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도 이 시대 하나님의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사명자임을 늘 기억하시고 복음의 담대함을 가지고 또 복음의 충성함을 가지고 마지막 이 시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전하며 이 땅의 희망을 세워가는 우리 Sakang Church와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명령 앞에 순종하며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의 위협과 협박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던 아모스 선지자와 같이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이 주신 복음의 사명, 부르심의 사명 온전히 감당할 때 복음의 담대함으로 전하게 하시고 복음의 충성함으로 전하게 하실 때 우리의 복음 전도를 통하여 이 땅에 희망을 세워가는 아름다운 Sakang Church와 모든 성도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